이거 거꾸로 오면 하트가 안 나와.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 형수의 레시피.
자, 남자의 흑심을 뿌려주겠습니다. 오늘은 자, 여자의 흑심을 뿌려주겠습니다.
흑심.
그럼 <laughs> 흑심을 제가 뿌려드리겠습니다. 이거에 완전 뿅 가가지고 우리 삼촌은 흑심 뿌려준다니까.
오늘 멘트가 좀 약하네요. 그전 좀 셌는데.
아이고, 자, 이 여자 남자 있으면 참 좋은데 흑심 뿌려주니까
제가 있어 그래요.
<laughs> 남자들만 있으니까.
뿌리는 맛이 나는데 이렇게 흑심을 뿌려주고, 흑심 뿌려주고.
<laughs> 이 흑심이랍니다. <laughs>
매일 여자랑 먹다가 또 간만에 남자랑 먹으니까 또 새롭네요, 저도.
자, 먹는 방법은 이게 술 먹을 때 찜처럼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먹는 방법이 있고, 볶음밥이니까 섞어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아, 예.
나 섞어 먹으면 맛있어.
자, 섞을까요?
자기 취향에 맞게.
예.
네, 오케이.
자, 이거 찍었으니까 섞어드릴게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섞어드려요. 섞어서 뽀득뽀득하게 익혀 먹으면 맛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뭐?
뭐예요, 여기서? 뭐야, 뭐라 그러지?
한라산 해도 되고 오름 해도 되고.
<laughs> 얼음, 얼음.
자, 이래 계란을 뒤집겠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뒤집어서.
<laughs>
예, 볶음밥이니까 이렇게 뒤집어서. 자, 여기서 또 얇게 펴줘.
한번 볶아줘야 돼, 전체적으로.
그죠?
그렇지.
불판에 볶아줘야 돼.
자, 이렇게 얇게 펴줘요. 자, 이게 끝이냐?
볶음밥도.
또 보는 재미가 또 있어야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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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는 재미가 있어야지. <laughs> 우리 자, 그쪽으로 하트 좀 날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번 방향을 틀어가지고, 이왕이면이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아, 참.
자, 요렇게 해서.
살면서 너무 여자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다가
그래, 그 69세 아줌마 사진.
하트를 몇 번 받아보겠어요.
그러니까요.
이 밥 먹으면서.
30년간 사랑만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유, 피곤합니다, 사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랑은 많이 받을수록 좋아요.
아, 그렇죠. 아.
이렇게 하면 예쁜 하트가 돼, 예쁜 하트가 됩니다.
아, 우리 형수의 하트가 진짜 예술이다.
오, 감사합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자, 앞접시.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우리 육촌 형이 하는 그 식당인데 그 사마지구, 예, 화북면에 있는 겁니다. 예, 동화흑돼지라는 곳이에요. 동화흑돼지. 예, 오셔서 우리 고기도 맛있는 고기도 드시고, 예, 그리고 우리 형수님의 입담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자가 와야 돼. 남자의 흑심을 뿌려드리겠습니다. 여자는 하트 좋아하네.
<laughs> 형수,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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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 여자 뭔가? 짠.
<laughs> 감사합니다.
동영상, 동영상.
맛있게 먹어라.
이래 초상 이거 보는 거 아니야?
아이, 뭐 유튜브 방송하는 건데.
아유.
<laughs>
바이바이.